자, 채러티에서 두 선수의 진영이 대각선으로 펼쳐집니다. 먼저 전태규 선수의 진영이고요. 이것이 그리고 조용호 선수의 진영은 열한 시 쪽입니다. 완전 섬맵 채러티. 두 선수의 진영이 확인이 됐습니다. 대각선. 전태규 선수에게 나쁘지 않은 그런 또 진영이네요.
전태규 선수에게는 대저그전을 하기에는 채러티보다 좋은 맵이 없죠.
네.
완전 선맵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완전 선맵을 하기를 싫어하지 않습니까? 일단 저그는 그 프로토스와 가까운 거리에서, 와, 그러니까 뭐 프로토스와 그 블레이드 스톰 같은 그런 맵에서 경기를 플레이하기를 좋아하지, <laughs> 이 채러티 같은 맵, 완전 선맵이기 때문에 지상 쪽으로 어떤 저글링이라든가 적의 가장 큰 특기가 뭐냐면, 특징이 뭐냐면은 스피디한 공격 아닙니까? 스피디한 공격을 할 수가 없다는 측면에서 선맵이 일단 좀 기본적으로 선맵 자체를 두려워하는 종족이 또 저그입니다.
섬맵에서의 저그 대 프로토스는 프로토스가 좀 주도권을 잡고 있죠.
그렇죠.
네.
예, 병력이 그 센터 지역을 배회할 수 있다는 어, 측면을 좀 고려해 봤을 때 확실히 프로토스가 그렇기 때문에 저그전은 여러모로 좀 부담을 가질 수밖에 없는 그런 맵이죠.
Overlord가 그 소위 말하는 서플 역할, 그러니까 밥집 역할을 하면서 수송선 역할을 하면서 detecting 역할까지 해야 된다는 그거. 예, 그 세 가지의 그 의무를 안고 있는 Overlord가 있고요.
예.
그런데 프로토스 입장에서는 Corsair 한 종류의 유닛을 뽑아서 그 Overlord만 사냥을 하게 되면은 생산도 못하죠. 저그 입장에서는. 확장도 못하죠. 그 다음에 안 보이는 유닛들, 그 cloaking 상태의 유닛들 볼 수도 없죠. 이런 여러 가지 난고가 생기니까, 난제들이 생기니까 저그 입장에서는 당연히 저 그 섬 확장이, 그러니까 섬맵을 좀 싫어하는 거고요.
네. Spawning pool. 자, 그런데 조용호 선수 overlord는 일곱 시 쪽으로 뉘어뉘어 내려가고 있습니다.
일곱 시 쪽으로 안 가죠.
어, 트네요 방향을 약간 선회를 합니다.
예, 좀 약간 틀면서, 그리고 두 번째 overlord는 본진에 있어요. 예, 조용호 선수.
돌립니다.
예. 조용호 선수는 두 번째 overlord를 보내지 않은 이유는 상대방에게 내 본진을 최대한 늦게 들키, 늦게 들키겠다라는 의도인 것 같고요.
에어쇼. 예. 늦게. 네.
아무래도 corsair가 overlord의 그, 그 pylon으로 보게 되든 probe로 보게 되든 상, overlord가 날아온 경로를 보게 되면은 상대방의 본진 예측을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첫 corsair 나오면 바로 달릴 수가 있거든요. 그것을 좀 사전에 방지하겠다. 그런 플레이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섬맵에서 일단 Corsair 뽑는 거 알아요.
네.
Corsair 어, 다수 활용하면서 저그가 어, 굉장히 좀 어, 어려운 상황을 만들 수 있게끔 일단 Overlord를 사냥을 하고 그 다음에 Mutalisk가 힘을 못 쓰게 하는 것을 뻔히 아는데도 불구하고 그 Corsair를 잡아내는 게 정말 어렵기 때문에 그 저그 입장에선 그렇죠. 분명히 corsair가 나온다는 거 뻔히 아는데도 불구하고 그 corsair에 당하니까 당하고 나면 얼마나 막막합니까? 뻔히 아는 거에 당하는데.
아, 예.
그런 입장에서 좀 심리적으로 많이 좀 압박감을 느끼죠.
야,
어색해졌죠? 어색해졌어요. <laughs> 마치 다섯 시에서 날아온 것처럼 이렇게 했는데, 일곱 시 왔어, 근데 없어요.
예, 나 다섯 시에서 날아왔다라고 <laughs> 얘기하는 거죠.
다섯 시에 있습니다.
네.
네.
<laughs> 조용호 선수는 저런 플레이 하나하나가 보는 입장에선 재밌는 것이지만 저건 센스거든요.
어, 좋죠. 예. 그렇죠. 공격력 업그레이드, 사이버네틱스 코어가 돌아갑니다.
Overlord 연기력은 좋았는데 관객이 없었어요.
<laughs>
<laughs> 예. 진짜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 지금 이 Overlord. 네.
예.
그것도 그냥 깊숙이 들어가죠.
예.
하, 조용호 선수 charity에서 overlord 날리는 것 하나도 지금 충분히 생각을 해온 그런 모습이죠.
그렇죠.
이게 최대한 구석으로 가는 이유는 corsair 사냥 안 당하고 싶다 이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나올 거 뻔히 아는데 초반부터 당하지는 않겠다 이런 생각이고, 얼마나 당했습니까? 이, 그러니까 섬, 이 섬맵에서 연습을 하는데 정말 거의 다 졌다고 그러잖아요, 이 조용호 선수가.
어허.
그러면서 분명히 지면서도 얻어지는 게 물론 있을 거라는 얘기예요. 그것이 바로 저렇게 Overlord를 컨트롤하는 거 초반부터. 이런 것들을 얻었다는 것이 조용호 선수 입장에서는 이 채러티라는 맵에서 큰 무기로 작용할 수도 있습니다.
네.
지금 전태규 선수가 저런 식의 플레이, 그 robotics facility보다 forge를 먼저 건설을 하고 photon cannon을 먼저 건설하는 이유는 어, 조용호 선수가 구드론 lair up, 정말 빠른 lair 업그레이드 이후에 그 spire를 최대한 빨리 건설을 하게 되면은 첫 corsair가 날아왔을 때 scourge가 딱 뜨는, 예, 그런 타이밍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네. 네.
그렇게 되면은 그 scourge 사냥, scourge가 corsair 사냥을 하는 것을 막을 수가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좀 안정적으로 가고 있는데 저런 플레이 하나에서도 전태규 선수의 성향을 볼 수가 있는 거죠.
네. 전태규 선수, 조용호 선수의 진영을 확인합니다. 그리고 추가 corsair가 방향을 선회해서 열한 시 쪽으로 가고 있는 상태고요.
네.
자, spire 완성됐죠?
그렇죠. Overlord가, 아, 이때 좀 사냥을 해줘야 되는데 없어요.
잡혀줘야 되는데라는 얘기죠.
네.
네.
하나도 못 잡았네 라고 생각을 할 거예요, 지금 전태규 선수는.
예.
네. 그런 생각을 하고 있네요. <laughs> 어디 갔지?
없어. 네.
<laughs>
머릿속에 지금 안 보입니다만은 만화책에 보면은, 자, 만화책에 보면은 그런 게 있지 않습니까?
와!
뭔가 좀 의문스러운 상황이 뜰 때, 그러니까 상황이 있을 때 머리 위에 그, 아니, 구름 말고요.
구름.
question mark가 띵 뜨지 않습니까?
아, 예.
그런 것처럼 전태규 선수, 뭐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그림으로 표현하자면은.
네. 자, 이제 scourge가 하늘을 뒤덮기 시작하고요. 다섯 시 쪽을 둘 들어옵니다.
네.
프로토스가 corsair가 마음먹고 돌아다닐 수 있을 만한 숫자는 공격력 일 단계 업그레이드 되었을 때 딱 여섯 대 정도가 되었을 때가 그 타이밍입니다.
벌써 됐어요, 근데 일 단계 업그레이드는?
예.
뭐 한 네다섯 대로 좀 배짱 좋게 왔다 갔다 하다가는 한 대 딱 잃고, 뭐 커, scourge 넷에 corsair 한 대를 잃어도 그 프로토스가 더 손해거든요.
아, robotic support bay가 건설이 되고 있고요.
네, 타이밍상으로 봤을 때는 조용호 그, 어, 김환중 선수보다 전태규 선수가 확장 타이밍이 좀 느리다고 할지라도 corsair에게는 굉장히 충실한 편이지 않습니까?
네.
예, 이런 것처럼. 자, 봤는데요.
아, 에어쇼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 만약에 scourge가 corsair를 한 세 대, 네 대 정도 사냥해주는데 성공을 한다면 거기서 게임은 이미 급격하게 기울어져 버리고 마는 겁니다.
예, scourge 상당히 많이 뽑아냈죠. 그러면서 Hydralisk Den으로 병력을 조금 모아보고 있습니다. 현재는 only 본진의 twin hatchery 상태.
아, 자, 마주칩니다. 이거, 이거.
아, 조용호 선수 두 쪽으로 약간 갈라놓는데요. 빼봅니다. 두 선수의 반응 너무 좋아요. 그리고 전태규 선수는 확장 쪽, 자, 옆구리 쪽을 노리고 있는 전태규 선수.
조용호 선수도 절대 무리하지 않죠.
그러게요.
overlord 하나도 낭비하지 않는 플레이부터 시작을 해 지금도 조금 욕심을 내, 내볼 만한 그런 상황이었음에도 불구하고 scourge 가지도 않아요.
자, 러, 러커죠, lurker. 그러면은, 이거 지금 확장 최대한 늦춰가면서 프로토스 확장 못하게 하겠다, 이런 생각입니다, 지금.
예. 러커와 저글링.
네.
하늘에는 only Scourge.
그래도 저 scourge들이 시간을 좀 더 끌어주고 좀 더 위협이 되어야 하는 쪽이 조용호 선수의 입장일 텐데, 조용호 선수는 저런 것 하나도 지금 상당히 부담이 될 수밖에 없고요.
어, 자, speed up 됐습니다, 벌써.
유인책이, 예, 유인책이 돼줘야 돼요, 저 scourge가.
전태규 선수는 일단 안전 제일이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든 공격 오는 플레이로 마음 먹으면 좀 힘들거든요.
아. 자, 이건데. 지금 조용호 선수 입장에서 섬 쪽에다가 드론 한 개 옮겨놓고 나머지 이 overlord를 통해서, 예, 프로토스의 확장기지 최대한 좀 늦춰주면서 그동안에 해, hatchery 하나 더 짓고, 그 다음에 scourge, 그 다음에 어, spore colony 위주의 방어 라인을 구축하기 위한 그런 방법을 계획을 한 것 같거든요.
그런데, 예.
본진 드랍입니다. 본진 드랍을 마음 먹은 듯이 지금 공격을 가고 있죠.
자, 벽을 타고 가고 있습니다. 조용호 선수의 Overlord.
그러나, 아, 걸릴 것 같은데요.
이제서야 Overlord를 발견하는 전태규 선수.
지금 마주칠 것 같은데, 저 overlord와 유닛 하나 교차하고 있죠?
자, Scourge가, 아, Corsair가 마주칩니다.
자, 봤을 거예요.
전태규 선수 눈이 동그래지는데요.
봤을 거예요.
예.
자, 기술을 들어서 Overlord 쪽으로 달려드는 이렇게 내렸습니다.
야, 그냥 내려버리고 마네요.
전태규입니다.
아, 이 overlord는 그냥 다 잡혀버리고 마는 거죠. 아, 이거 조용호 선수.
네.
캐논과 리버까지 완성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아, 예. 저글링이 힘을 못 쓰기 때문에,
이거, 예, 아.
조용호 선수.
아, 이거 어떻게 이겨?
아,
이런 생각 머릿속에 지금 들 텐데, 들더라도 하지 말아야 됩니다, 지금은. 이 공격이 끝이 아니지 않습니까? 조용호 선수 후반에 가면 갈수록 경기 운영 굉장히 잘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어떤 어려운 상황에서도 일단 자기 특유의 어떤 운영들, 상황 판단 능력, 이런 거 뭐 분명히 가지고 있는 선수니까.
아, scourge 또다시 옆구리 진영 모두 잡힙니다. 조용호 선수 정말 얻은 게 지금까지 아무것도 없는데요.
야, 두 번째 데미지.
지금은 조용호 선수의 그 overlord 세 대 정도의 그 병력은 본진으로 드랍 가는 편이 훨씬 나았습니다.
네.
프로토스는 대부분 그 섬맵에서 대저그전에서는 observatory 빨리 건설하는 플레이는 절대 안 하거든요. 어떻게든 photon cannon 하나를 부수는데 성공을 하고 옆구리 지역에 자리를 딱 럴커가 자리를 잡고 burrow가 되었으면 피해는 좀 더 줄 수가 있었죠. 멀티 지역으로 저렇게 좀 일렬로 달리는 플레이보다는 그게 좀 낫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자, 이거, 이, 바로 이런 시나리오 때문에 저그가 이 채러티에서 참 어렵다라는 것이죠.
이제는 조용호 선수가 선택할 수 있는 그 유닛 조합은 only scourge밖에 없습니다.
카드.
scourge를 계속 찍어서 어떻게든 좀 운 좋게 상대 병력을 커트하는 것을 좀 노려보면서 무한 확장하는 수밖에 없어요.
킬수가 몇인가요?
김환중 선수를 상대로 했을 때 그런 플레이와 지금 똑같은 플레이를 해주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자, scourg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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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늘의 scourge.
근데 전태규 선수의 공격이 굉장히 효율적인 것이,
야, 그래도 제목 잡았어요, 이번에.
아, 그런데 적군이 이번에는, 오!
예, 두 기, 어,
아, 예.
네.
네, 그, 지금, 예, scarab을 안 채우고 있는 것 같고, 그러니까 김환중 선수와 좀 비교를 계속 하게 되는데요.
어? 안 쏴요?
김환중 선수 같은 경우는 무조건 확장 기지를 파괴를 할 때는 리버만 썼지 않습니까?
네.
근데 지금은 zealot 두 기와 리버 한 기를 이용을 해서 확장 두 곳을 지금 공격을 해주는 이런 그 플레이는 굉장히 효율적입니다.
Stargate 둘.
네.
예, 로보틱스 둘보다는 Stargate 둘이 저그 유저들에게, 저그 유저 초고수 열 명에게 물어보면 훨씬 더 까다롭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렇죠.
네. 자, 그러면서 여기저기 전태규 선수 또한 확장을 시도, 또한 그 멀티 견제 겸, 멀티 저지 겸. 자, sunken colony kill수 십이의 리버. 자리 그리고 피합니다.
<laughs> 예.
<laughs> 엉금엉금 리버.
지금 only scourge밖에 기대해 볼 수가 없어요.
하늘에는 scourge.
예, 조용호 선수는 지금 저런 식의 플레이 진짜 좋은 겁니다.
셔틀!
오, 이건 왜 좀 무리가 하죠?
아!
예, 어떻게든 좀 숫자를 줄여보겠다라는 판단 치고는 약간은 무리가 심했죠?
자, 이쪽 멀티 양쪽 다 깨졌고요. 조용호 선수의 시나리오, 조용호 선수도 이런 시나리오를 이미 머릿속에 예측을 했을 겁니다만은, 바꾸고 싶었겠죠.
scourge의, 어, 그, scourge가 가지고 있는 임무라고 한다면은, 일단 저 corsair를 줄여주고, 그 다음에 그 셔틀이 자유롭게 다니지 못할 수 있도록 결론적으로 리버까지 방어를 해주는 그런 그 숙제를 가지고 있었는데, 그 역할이 지금 제대로 안 되게 되면은 조용호 선수 입장에서는 진짜 난감하죠. 할 게 없는 거죠.
예, 지금 굉장히 난감한 그 상태인 것 같은데요.
네.
계속해서 많지 않은 병력에 의해서 하는 곳곳 조용호 선수의 멀티 견제.
예, 전태규 선수 섬맵에서 대저그전 정말 잘하는 선수로 유명한데 그 뛰어난 승률의 그 밑바탕에는 안전 제일 플레이가 있었기
가스만.
네.
때문이거든요. 지금까지 플레이 전태규 선수 안전도 백 퍼센트입니다. 예.
진짜 여유 있지 않습니까? 플레이하는 게 굉장히 여유 있어 보이죠. 리버 한 기는 잡힌다고 할지라도 이 mutalisk는 어쨌든, 예, corsair 때문에 도망가야 돼요.
아, 잡지도 못하네요.
예.
이제 two Stargate 완성이기 때문에 Scourge에게 Corsair가 격추를 당해도 충원되는 속도가 아까의 두 배거든요.
네, 그렇죠.
그,
실질적으로 지금 병력은 이게 다예요. 지금 멀티 파괴시키려고 하는 병력은 저게 다인데
자, hatchery 결국은 깨질 듯합니다. Hatchery scan 한 방에 파괴.
조용호, 조용호 선수 입장에서는 scourge 다수 운영을 하면서 corsair 계속적으로 줄여주게 되고, corsair가 줄어들게 되면은 자신의, 그러니까 조용호 선수의 hatchery를 파괴하기 위해서 병력들이 오기가 참 껄끄럽지 않습니까? 그동안에 자신이 이렇게 이렇게 게릴라식으로 확장을 하면서 하이브 간 다음에 그 다음에 뭐 Greater Spire 간 이후에 어떤 유닛들을 생각을 할 수도 있겠는데 지금 웹 개발하는 거겠죠?
아, 네, fleet beacon이 보이고 있습니다.
예, fleet beacon.
자, 이거 이중, 삼중고 조용호 선수 정말 난감해지네요.
아, 공격력이 일 단계가 업그레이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저 정도 수의 corsair라면은 그냥 spore colony 하나에 두들겨 맞으면서 그 위에 떠있는 overlord 다 잡을 수 있습니다.
예, 지금 또 야, 한시 쪽에 overlord가 모여 있는데요. 그쪽에 아, hatchery가 지금 건설되고 있는 상태. 이미 방어를 위한 수단이 다 마련된 전태규 선수의 일곱 시 쪽 확장기지.
캐논 숫자 보세요.
안전 제일.
안전 진짜 제일이죠.
예.
자, 리버는 잡힙니다만은 정말 조용호 선수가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만들어주네요.
Corsair가 한 부대일 때도 무섭지만 두 부대일 때는 두 배의 위력이 아닙니다.
네.
세 배, 네 배 위력까지도 될 수가 있거든요. 두 부대가 딱 쌓이게 되면은 어떤 그 공중군의 조합으로라도 지금 조용호 선수가 생각할 수 있는 공중군 유닛의 조합으로는 택도 없는 상황이고,
방어력 이 단계를 업그레이드 해봤어요, 조용호 선수도.
네.
또 내립니다. Reaver 하나.
Reaver가 많지도 않아요. 대규모의 뭐
Egg가 나오자마자
하나요, 하나, 예.
저희가 둠 drop이라고 표현할 만한 drop도 이루어지지 않고 그냥 한 기 두 기 떨어지면서 할 건 다 합니다.
Scarab에
그러면서 남는 자원을 어디다 투자를 하냐면은요, Corsair와 함께 그 다음에 Nexus 옆에 Photon Cannon, 이 방어라인에 다 투자하는 거예요. 저그가 역습할 기회가 없어요. 지금은 자신의 hatchery는 파괴를 당하고 있는데
전혀 접근이 어렵죠.
야, Overlord 계속 잡히고,
예, 아, 조용호 선수 안타깝습니다.
저렇게 잡히게 되면 조용호 선수는 자신이 생각한 것을 조금 더 플레이할 수가 없는 거거든요.
참 머릿속에 지금 짜증이 계속 쌓일 것 같아요.
그렇지. 짜증입니다. 이건 짜증입니다. 네.
예. 결정타를 안 맞아도 그 짜증나는 것 때문에 경기를 그냥 포기하고 싶을 정도로 그런 마음이 들지는 몰라요.
아.
집중력이 계속 떨어진다는 거죠.
그렇죠.
자, hatchery 또 깨집니다. 하늘을, 하늘을 뒤덮는, 자, 이제 공격력 이 단계 업그레이드 됐는데요.
하지만 그래도 예, 조조, 그 조용호 선수 그러면서도 확장을 그렇죠 계속 해줘야 됩니다.
어세요. 조용호 선수. 그런데 참, 할 때마다 지금 하이브로 올라가면서 확장 계속 합니다만은, 할 때마다 Reaver 하나, 또는 Zealot 둘.
네.
<laughs>
네, Probe 뭐, 우린 좀 쉴게. 그러면서 Stargate 하나 더 추가합니다. 이제는 캐리어 쪽으로 넘어갈 수도 있겠어요.
캐리어로 넘어갈 수도 있겠는데, 뭐, probe나 reaver의 인구수를 생각해 봤을 때는 캐리어보다는 그냥 corsair가 조금 더 효율이 높을 수는 있겠죠.
그지. 자, 이 Mutalisk가 한다는 것이 이렇게 Probe 하나 잡아주고 접근이 어려운.
그런데도, 그런데도 말이죠. 지금 조용호 선수는 어떻게든 지금 열두 시 확장 기지, 아!
와, 이거 지나가면서 치, 치면서 데미지.
이거 moving shot이거든요, moving shot. 야, 피해 많이 입은 데다가 조용호 선수는 그래도 열두 시 지역과 한 시 지역 어떻게든 확장을 한 것은 조용호 선수가 진짜 잘해준 플레이입니다.
아, 조용호 선수
예. 자, Scourge로 요격을 할 만큼의 지금 숫자가 아닌데요.
또 갑니다. 또 갑니다.
네, 이제는 웹까지 개발이 되는 것 같거든요.
자, Disruptor인데 떨어집니다. 그러면서 Reaver. 아, Scarab에 뭐 저렇게,
Zergling 한 기에 Scarab 세 발이면은
아, 네.
손해죠.
네, 손해긴 한데 뭐 그런 손해를 말씀드릴 수 뭐 있는 상황을 있는 상황이 아니고요.
아닌 것 같아요.
문제는 이제 저렇게 Scourge가 다수가 보유가 된다고 할지라도 저 Corsair를 잡을 수가 없습니다. 이제는. 네.
네.
워낙 예.
와, 진짜 전태규 선수 참 묘한 선수죠. 예, 이 선수의 이미지에 잘 맞죠.
<laughs>
참 재밌는 선수인데 다른 유저들은 대부분 다 저그 힘들어, 저그 힘들어 그러는데 저그를 상대로 승률이 더 좋은데다가 선맵에서는 대저그전 정말 어마어마한 승률을 기록하고 있는 선수가 전태규 선수입니다.
자, 조용호 선수 Greater Spire를 이제 어, 생각을 하는데요.
네.
아, 양쪽으로 지독한 쌓이는 Mutalisk가 녹아내리는 모습이 보입니다.
와, corsair 거의 거의 두 부대죠 지금.
네.
아, 또 지나가는 그 퇴로 쪽에 photon cannon이 또 있거든요.
네. 네. 아, 하나 남네요. 하나 남네요.
아, 안 돼요, 안 돼요.
Hatchery 그나마 또 한시 쪽 scarab 한 방이면은 깨집니다.
이게 선맵 프로토스는 이렇게 하는 거야. 뭐 이렇게 보여주는 것처럼 플레이가 정말 단단하다는 의미로 제가 그런 말씀을 드리는 거거든요. 플레이 자체가 무리하지도 않고 조금 약간 그 템포는 늦추되 단단하게 가져가는 거.
네.
그리고 조합을, 조합이 뭐 화려한 조합도 아닙니다. 일단은 어, corsair 다수 운영하면서 리버 소수 운영하고 일단은 효율적으로 활용하는 이런 능력들 전태규 선수 참 잘하는 겁니다.
와. 이 많은 숫자의 Corsair 엄호를 받는 셔틀 둘, 거기에 탄 리버 또는 Zealot. 조용호 선수가 참
예전에, 예, 강도경 선수가 말이죠.
곤란하게 하네요. 네.
개인적으로, 어, 선맵에서 이제 저그 대 프로토스의 그, 적의 난점에 대해 좀 재밌게 얘기를 할 때, corsair는 두 부대씩 날아다니는데 공격 오는 거 리버 두 마리. 예. <laughs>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었거든요. 그게 제일 짜증난다. 그걸 이기기가 너무 힘들다. 지금 전태규 선수의 플레이가 딱 그거예요.
아! 스카웃입니다. 스카웃!
이거는
이거는
효율성을 고려한 플레이라기보다는 그만큼 지금 여유가 있기 때문에, 예.
자신감의 표현이죠.
여유가 있기 때문에 지금 저런 유닛 조합을 생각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렇습니다.
왜 떨어집니다. 또다시 왜 떨어지면서 뭐, 그, 러커의 공격을 받아봅니다만은, 러커의 웹을 또 뿌립니다.
와, 안 되죠?
이거는 무리죠. 무리입니다.
어, 왜 corsair가 빠져주죠? <laughs>
이거 스카웃 대동해서 같이 싸우려고 지금 빠진 겁니다. 그냥 싸워도 사실은 이겼죠. 그냥 싸워도 확실하게 압도적으로 이길 수 있는 건데 corsair 일단 생산을 해놨으니까 합류해서 같이 싸우기 위한 생각인 것 같습니다.
섬맵에서 스카웃도 볼 수가 있네요.
자, 하지만 최선을 다해보는 조용호 선수 꾸준하게 경기를 펼쳐봅니다.
이러면서 확장 하나하나 늘려가는 이런 식의 플레이가 전태규식 섬맵 프로토스 플레이고,
와, 이거
소, speed up도 끝났죠? 예. 스카웃 speed up도 끝났습니다. 커, 예, corsair보다 선회력이 더 좋아요.
빠릅니다. 빠릅니다.
그렇게 되면.
자, 앞장서는 Corsair, 뒷장서는 스카웃.
원래 corsair, 아, 스카웃이 코너링의 황제죠. <laughs> 예.
그렇죠. 코너링이 정말 환, 황제죠, 황제.
예. 휙휙 틀어요. 일단 speed up이 되고, 그 다음에 또 여유가 있다면 시야 업그레이드를 통해 가지고 넓은 범위를 이제 스카웃의 그 빠른 스피드로 뭐 누비고 다닐 수도 있겠다는 생각인데,
와, 와. 조용호 선수 어떻게 해야 되죠?
지금은 힘들죠.
공격력 삼 단계 업그레이드.
예.
자,
안 보여줘요, 그것도. 예.
네, 이거는 깜짝 corsair의 역할인 것 같습니다.
스카웃이죠?
와, 아, 예, 스카웃. 와, 이건?
하나 잡고 다 죽죠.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 corsair는 한 부대일 때의 위력과 두 부대일 때의 위력은 두 배 차이가 아니에요. 예.
아, 예. 조용호 선수 진짜 연습을 하면서나 아니면 지금 게임을 하면서나 참 선맵 어렵네 이런 생각하게 될 것 같고, 이제 저 스카웃과 이 corsair 조합으로 이 뮤탈리스크를 상대를 한다거나 아니면은 확장기지 쪽에 덮쳐들게 되면은 조용호 선수 입장에서 나올 수 있는 거는 지지밖에는 없습니다, 지금은.
그치요. 예. 네, 하지만 최선을 다해보는 조용호 선수 역시, 아,
예.
조용호 선수 자원이 떨어진 상황은 아니지만 유닛 조합, 유닛 조합을 생각하는 데 있어서 여유가 없거든요.
참 여러 가지 난제들, 저 corsair가 저렇게 한 종류의 유닛만 한 종류의 유닛만 쌓이기 시작을 해도 저그 입장에서는 참 힘든데, 이 섬맵에서 저그 유저가 프로토스를 어떻게 이길까 이런 생각들.
캐논 보십시오.
그리고 오늘 만약에요, 조용호 선수가 여기서 만약에 패배를 하게 된다면은 위너스 쪽에서는, 그러니까 위너스 승자 사 강에는 저그 유저가 한 명도 없게 되는 겁니다.
아, 야, 이거, 예.
그런 점에 있어서 이 조용호 선수 입장에서는 그 일찍 그 마우스에서 손을 뗄 수가 없는 거예요.
자, corsair와 스카웃이 이제는 활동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셔틀 내 speed up된 셔틀 용서를 하지 않습니다.
High Templar까지 갖춰서 지금 나오고 있죠.
어떤 조합이 오던 간에 다 그 물리치기 위한 그런 조합들. 너, 예.
아직까지 스카웃 보지 않았어요? Shield up까지 됐습니다. 공격력 삼 단계 스카웃.
본진에 떨어지겠죠.
자, 마무리 공격인 듯합니다. 웹 쓰면서 본진을 초토화시킬 듯한 전태규 선수. 지지 보자마자 지지 선언.